안녕하세요. 치매박사 조한나입니다. 땡땡을 조절하면 치매 예방이 40%까지 가능하다고요? 치매 약물이 30% 정도의 효과가 있다면 땡땡과 약물 치료를 같이 한다면 치매를 40% 더하기 30%, 즉 70%까지도 치매를 관리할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치매박사 조한나입니다. 치매를 앓고 있는 가족이나 집안 어른이 있으신가요? 집안 내력에 치매를 앓았던 분이 계시고 나도 요즘에 조금 기억력이 좀 깜빡깜빡 하는데 혹시 치매의 위험성은 있는 건 아닌지 좀 걱정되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혹시 이게 유전이 되면 어쩌나 이런 부분을 걱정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제 외래에서 보면 자녀분이나 혹은 형제 자매분들이 보호자로 오셔서 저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2020년도 란셋에 실린 논문에 보시면 총 12가지의 위험인자를 조절하면 치매 예방이나 지연이 약 40%까지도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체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을 100%라고 할 때 40%면 정말 엄청난 효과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은 2020년도 란셋에 실린 논문을 토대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란셋이란 논문은 사실 이 의사들 논문 쪽에서는 어떤 꿈의 논문이고요. 정말 정말 귀중한 자료입니다. 이곳에 실리면 기본적으로 그냥 교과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굉장히 권위가 있는 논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자료를 가지고 근거로 말씀드릴 테니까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치매 예방에 크게 도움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저는 첫 번째로 중년기 50대, 60대부터 준비해야 될 치매 예방 수칙 총 6가지에 대해서 먼저 딱 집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첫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어떤 학습과 교육, 뭔가를 이 배우는 과정 자체가 우리의 뇌를 굉장히 좀 활성화시키고요. 사실 이것들로 인해서 사실 뇌세포 자체에 수가 막 늘어나지는 않지만 세포와 세포 간의 이 연결이 굉장히 단단하게 강화됩니다.
그래서 교육이나 학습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주고, 연구에 따르면 특히 20세 미만의 교육이 높을수록 나이 들어서 치매 위험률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제 70대 이상 어떤 연세 많은 분들 중에서 사실 그 당시에 전쟁 때문에 그리고 나라가 매우 가난했기 때문에 학교를 못 다니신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그분들이 조금 많이 속상하고 억울한 기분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런 얘기 들으면 굉장히 속상한데, 그런데 다행히 이 연구에서 보면요, 단순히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 정규 교육과정뿐만이 아니라 평생 동안 배우는 이 뭔가 배우려는 노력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조금 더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조금 시도해보는 것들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뭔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또 이렇게 배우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막 앉아서 아, 이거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것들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진 않고요. 일상적으로 배울 수 있는 모든 것들, 예를 들면 요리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은 안 해본 새로운 요리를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래를 이제 부르시면서 가사도 외우고 음정 박자 외우고 그렇게 또 다 같이 배우시고, 아니면 스트레칭을 막 하신다거나 아니면 체조하시는 것, 아니면은 뜨개질이나 수놓거나 아니면 이제 그림 그리거나 글씨, 필사하시는 것들, 그런 것들이 모두 분야에 상관없이 굉장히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런 모든 배움의 과정들이 결국 우리의 치매를 예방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50대, 60대의 치매 예방을 위해서 해야 될 치매 원칙 중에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이게 순서대로는 두 번째로 나왔지만 사실 치매 예방의 전체 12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원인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그것은 바로 청력 저하입니다. 약간 의외라고 느껴지시죠? 흔히들 청력이라고 하면 좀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청력이 단순하게 뭔가 어떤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기억력과도 굉장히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사실은 어떤 보는 것, 아니면 만지는 것, 냄새 맡는 것, 맛을 느끼는 것, 이런 여러 가지 몸의 감각을 통해서 저희가 많은 자극들을 받아들이지만 사실 가장 많은 자극을 받아들이는 부분이 바로 이 청력이라고 해요. 이 청력을 통해서 자극이 뇌로 들어오고요. 결국 이 뇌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최근 이 연구들은 청력 손실과 기억력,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치매와의 굉장히 깊은 관련성을 굉장히 보고해주고 있고요. 실제로 한 논문에서는 젊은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청력 저하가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머리 검사를 했다고 해요. 그랬을 때 청력 저하가 있는 사람들이 해마라고 하는 어떤 머리 안에 기억력을 담당하는 부분이 크기가 굉장히 줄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50대, 60대부터는 정기적으로 꼭 청력 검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이 높은 막 큰 소리로 헤드폰이나 이어폰 이런 것들을 긴 시간 동안 사용하는 것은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이러면 이렇게 좀 가슴 아픈 분들이 있잖아요. 아, 이거 이미 어릴 때 병으로 아니면 좀 사고로 인해서 청력이 좀 약한 분들, 청력이 많이 소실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연구를 했는데요. 젊은 나이에 청력이 많이 손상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보청기나 보조기기를 이용해서 청력을 유지하는 경우에는 치매 발병률이 전혀 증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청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청각 보조기기나 보청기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어떤 뇌의 건강과 치매 예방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말씀드릴게요. 치매 예방을 위해서 50대, 60대부터 지켜야 될 치매 원칙 세 번째는 바로 머리 보호입니다. 사실 치매의 원인이 굉장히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뇌손상을 주는 다양한 외부 요인 중에서 1번이 바로 머리가 다치는 것이라고 해요. 사실 이 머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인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머리 자체가요, 사실은 이 굉장히 단단한 두개골이라고 하죠. 뼈로 보호가 되고 있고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안에는 사실 뇌척수액이라고 하는 물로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 뇌가 두부처럼 이렇게 둥둥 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뇌 자체는 단단한 뼈로 1차 보호를 하고 그 안에 있는 물로 인해서 완충 효과를 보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조금 머리를 다치는 상황들이 일상생활에 많죠. 주로 머리를 다치는 경우는 차량이나 오토바이, 자전거 사고 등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권투 같은 스포츠도 있을 수 있고 떨어지는 추락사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도 좀 머리가 다칠 수 있는데, 덴마크의 한 연구를 보면요. 평균 10년 동안 머리를 다친 사람들은 쭉 추적 관찰했을 때 머리가 다친 이후에 치매 위험이 약 20% 이상 증가했다고 해요. 그리고 머리 다친 이후에 초기 6개월까지가 이 치매의 위험이 굉장히 높은 기간이었다. 그리고 머리를 다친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한 번 다쳤을 때 좀 심하게 다칠수록 굉장히 치매 위험이 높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부분으로는 자전거나 오토바이 같은 것들은 꼭 헬멧 쓰고 타셔야 돼요. 꼭 헬멧 쓰시고, 그리고 운전 시에 이렇게 안전벨트, 아무리 가까운 거리 가더라도 안전벨트 꼭 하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등산하실 때는 사실은 넘어지지 않게 등산 스틱, 그리고 외출하실 때 조금이라도 이제 걸음이 불편하신 분들은 저는 좀 지팡이를 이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당연하고 너무 기본적이지만 사실 그것들이 머리 보호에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마세요. 그리고 치매를 예방하는 네 번째 건강수칙은 바로 고혈압 조절이에요. 여기서는 정확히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적어도 40대부터는 수축기 혈압을 130 이하로 낮춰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보통 혈압을 재면요. 혈압 수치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위에 높은 게 하나 나오고 낮은 게 하나 나오는데, 위에 것을 저희가 보통 수축기 혈압이라고 하고 아래 것을 이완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치매에는 이 위에 것 수축기 혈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고요. 이 수축기 혈압을 130 이하로 낮추는 것이 치매 예방에 굉장히 핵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혈압은 젊을 때부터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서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제 조금 40대, 50대 좀 젊으신 분들이 이제 혈압 체크하고 나서 이제 고혈압 진단 받으시고도 조금 약 복용에 망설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이고, 젊은 나이부터 약을 먹으면 어떡하냐. 아니면, 아, 나는 정말 이 약에 벌써부터 중독되기 싫다거나, 아니면 이게 내가 조금 살이 쪄서 그런 거니까 몸무게를 빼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혈압을 내가 스스로 조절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선은 저는 의사랑 꼭 상의를 하시고 필요한 경우는 약을 먼저 드시면서 그 이후에 약을 먼저 드시면서 함께 체중 관리나 이런 것들을 좀 추가로 하시기를 권유드릴게요.
그리고 혈압 관리를 위해서 제가 보기에는요, 조금 일기나 일지를 쓰시는 게 좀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매일 쓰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거든요. 이거는 저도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적어도 일주일에 좀 요일을 정해서요. 아, 난 항상 토요일에, 아니면 난 항상 일요일에, 이렇게 딱 요일을 정해서, 딱 하루를 정해서 그날은 매주 같은 요일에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이제 움직이기 직전에 바로 잠자리에서 혈압을 좀 재보시고요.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기록을 꾸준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주의해야 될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는 바로 과도한 음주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과도한 음주에 대해서 이 기준을 정확히 제시하는 논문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음주라는 게 굉장히 기준이 나라마다 좀 다르고 또 이제 굉장히 이게 딱 측정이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정확히 말해주는 논문은 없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논문에서는 젊은 나이에 오는 치매는 정말 과도한 음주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되어 있고요. 과도한 음주의 기준은 이거를 알코올량으로 제가 환산해 봤을 때 주종에 상관없이 맥주나 소주나 와인 모두 일반적으로 따르는 양의 한 잔을 한 단위라고 봤을 때요. 일주일에 21잔 이상, 하루에 평균 하루에 3잔 이상은 과도한 음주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권하기로는 일주일에 14잔 이하로 마셔라. 결국 평균으로 하루에 2잔 이하로 마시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과도한 음주는 뇌 자체에 굉장히 변화를 일으키거든요. 특히 머리 중에서도 앞쪽 뇌가 변화하기 때문에 굉장히 젊은 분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치매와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미리부터, 특히 젊을 때부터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여섯 번째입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 주의해야 될 마지막은 바로 비만입니다. 실제 연구에서 이제 젊은 나이를 기준으로 했는데요. 이 중년기에 비만이 있을 때 나이 들어서는 치매가 20% 이상 증가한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좀 재미있는 연구를 봤는데요. 비만이나 과체중인 성인을 대상으로 체중을 많이도 아니에요. 2kg 이상 감량했을 때 실제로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되었다. 그런 보고가 있더라고요. 이 연구는 정말 재밌지 않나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 저희가 아주 많이도 아니고, 물론 10kg 빼고 더 많이 빼면 좋죠. 하지만 2kg 정도만 빼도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좋아진다. 이건 정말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로 체중 조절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크게 목표를 잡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내 몸무게 한 2kg는 한번 빼보자, 이렇게 목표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50대, 60대 중년기부터 치매를 위한 핵심 원리 6가지를 제가 정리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제 총 12가지 중에 전반전이었고요. 제가 다음 편에는 후반전, 특히 70대, 80대의 치매 예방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또 6가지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제가 치매 예방에 대해서 이제 여러 곳에서 강의를 하고 나면 그때마다 이제 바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아, 그런데 예방하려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조금 힘들다. 혹시 그런 것 말고 좀 새로 나온 약이 있다면서요. 신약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저는 앞으로 약물 치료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러한 신약의 임상 시험들을 배우기 위해서, 그리고 그 결과들을 보기 위해서 저는 지금 미국에서 굉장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는 신경과 의사로서, 그리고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어떤 대학병원 교수로서 저의 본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면으로는 제가 치매 예방을 위한 강의를 제 유튜브 채널에 가장 1화, 가장 중요한 강의로 먼저 준비한 이유는요. 저는 정말로 진심으로 치매 예방을 위해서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현재까지 아직 이제 치매 예방 이 12가지의 수칙을 지키면 40%를 예방할 수 있다라고 정확히 이곳에서 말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나온 가장 효과적인 치료제도 효과가 한 30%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수치만 비교를 해도 치매 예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아직까지 그런 연구가 없지만 만약에 치매 예방이 40% 효과가 있고 약물이 30%의 효과가 있다면 이 두 가지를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 같이 하면 이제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40%, 30%, 70%가 치매가 예방이 될 수 있겠지만, 사실 치료에 있어서는 가끔 두 가지가 서로 시너지 효과를, 그러니까 상승 효과를 내는 경우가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 때문이라도 저는 치매 예방을 지금부터 우리 모두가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시점에서 앞으로 곧 치료제를 우리가 곧 쓰게 될 이 앞둔 이 시점에서 미리미리 생활 습관을 변화시켜서 치매 예방을 한다면 앞으로 쓰게 될 약물의 효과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정말 그렇게 기대를 하게 됩니다. 오늘 치매 예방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 50대, 60대부터 지켜야 될 총 6가지의 수칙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우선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 중에서 혹시 여러분의 생활에 좀 적용되실 수 있는 부분들을 한번 오늘 종이에 이렇게 조금 적어보세요. 적어보시고, 그거는 적어서 우선은 이렇게 적어놓기만 하면 사실은 많이 까먹거든요. 그래서 조금 잘 보이는 곳에 거울 앞에 붙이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냉장고 문 앞에 붙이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들어가는 현관문 앞에 붙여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조금 볼 때마다 조금씩이라도 조금 조절할 수 있는 걸 조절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결국은 굉장히 큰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다. 그렇게 정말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이런 작은 변화들로 건강한 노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같이 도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갈 때요, 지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지도가 있으면 훨씬 다니기도 편하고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치매라는 길을, 어떤 길을 찾는데 제가 정말 지도를 잘 볼 수 있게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고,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을지 알려드리는 제가 그런 나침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치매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그런 치매 박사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치매나 뇌 건강에 대해서 뭔가 좀 궁금한 점이 있다거나 앞으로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요, 밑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저도 함께 정말 고민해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영상 내용 관련해서 퀴즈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답을 달아주세요. 아버님, 어머님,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오늘 아버님, 어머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아버님, 어머님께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버님, 어머님의 응원에 힘입어 다음엔 제가 더 좋은 내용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의 빨간 티코. 딸 조한나. 아빠는 딸을 애기고래라고 부르셨습니다. 항상 아침에 출근하실 때면 우리 애기고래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곤 했습니다. 딸은 하루 종일 책을 읽으면서 일하러 나가신 아빠를 기다리곤 했습니다. 아빠가 일찍 돌아오시면 딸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아빠에게는 딸이 제일 소중한 존재였던 것 같아요. 먼 지방에 좋은 일자리 제안이 여러 번 있었지만 아빠는 딸과 떨어질 수 없다고 하시면서 그 기회를 다 거절하시곤 하셨거든요. 아빠는 딸을 위해서라면 당신의 소중한 것들을 희생하는 것에 주저함이 없으신 분이셨어요. 딸은 고등학생이 되었고 수험생이 되었습니다. 딸은 의사가 되어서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지만 성적이 잘 오르지 않을 때도 때로는 위축될 때도 많았어요. 아빠는 빨간 티코를 운전하셨습니다. 그 빨간 티코로 매일 아침 수험생인 딸을 등교시켜 주었습니다. 매일매일 딸을 격려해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아빠의 헌신 덕분에 딸은 여유롭지 않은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6년 의과대학 공부가 쉽지는 않았지만 고생하시는 아빠를 생각하면 힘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의과대학 졸업 후에는 강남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에서 레지던트 수련을 받았습니다. 신경과 교수님들께 뇌졸중, 경련, 말초질환, 파킨슨병 등 다양한 뇌질환의 기초를 배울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자격증 취득 이후에 삼성의료원 신경과 치매 파트에서 임상강사로 근무하였습니다. 삼성의료원에서 보낸 3년은 치매에 대한 전문적인 그리고 생생한 임상 경험을 얻을 수 있는 정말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지식을 바탕으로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의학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박사모를 씌워드렸을 때 너무나 좋아하시는 아빠의 모습에 딸은 그동안의 고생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 지금까지 잘 키워주시고 항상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빠 정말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딸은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돌아와서 전문적인 환자 진료를 위해 치매 및 기억력 클리닉을 만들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생과 세브란스 병원 인턴과 레지던트 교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치매에 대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정말 재밌었고요. 더 많이, 더 정확히 알고 싶다는 열망이 커져갔습니다. 감사하게도 연세대학교에서 2년간의 장기 연수를 허락해 주셔서 치매로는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명성을 가진 미국 UCSF의 Memory and Aging Center로 새로운 배움의 길을 떠났습니다. 그동안 아빠의 많은 희생 덕분에 딸은 미국에서도 배우고 싶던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었어요. 아빠, 정말 고마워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딸은 깨달았습니다. 아빠가 많이 약해졌다는 걸. 아빠가 깜빡깜빡 하신다는 것을. 딸이 기억하는 옛날 빨간 티코를 운전하시던 젊었던 아빠가 아니라는 걸. 그리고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딸만 바라고 평생 희생하며 살아온 우리 아빠에게 내가 과연 좋은 딸이었을까? 점점 약해지는 우리 아빠에게 내가 무엇을 해드릴 수 있을까? 치매와 노년 건강 관리에 대해서 진료실이나 TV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기는 하지만 우리 아빠들은 자기를 어떻게 아끼고 보살펴야 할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런 우리 아빠들을 위해 조한나 교수의 유튜브 채널 치매 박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딱 아빠를 생각하면 아빠의 빨간 티코가 딱 생각이 나요. 아빠의 빨간 티코는 작고 약한 저에게 응원이자 힘이었거든요. 부디 이 채널에서 말씀드리는 이 많은 지식이 우리 부모님들의 뇌와 신체 건강을 응원하는 빨간 티코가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빠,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 이제부터는 제가 아빠를 응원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아버님, 어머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저도 같이 응원해 드릴게요. 퀴즈입니다. 50대와 60대 치매 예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관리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것의 저하입니다. 과연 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눈이 잘 안 보이면 자연스럽게 안과를 찾아서 검사를 받고 눈에 맞는 안경을 착용하잖아요. 그런데 뇌 기능에 있어서, 특히 인지 기능에 있어서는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함에도 이 귀의 건강에는 조금 무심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혹은 아시는 분께서 너무 큰 소리로 TV를 보시는 경우, 혹은 대화하실 때 아무리 크게 높여도 좀 잘 알아듣지 못하신다면, 혹은 작은 소리를 잘 못 알아들으신다면 꼭 의사와 상의해 보시고요. 이것을 관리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보기를 드려볼게요. 1번 후각, 2번 미각, 3번 청각, 4번 시각입니다. 자, 정답을 아시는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아래 댓글에 정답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